첫 번째 케이스 환자분은 여자 육십삼 세 환자분이신데 그 병원에서는 사 개월 정도 동안을 주사를 매주 와서 맞으시라 라고 하는 얘기를 했답니다. 사 개월 동안 매주 맞는 주사는 사실 없어요. 근데 도저히 안 돼서 저희 병원에 일단 오시긴 하셨어요. 근데 봤더니 상태가 좀 너무 많이 안 좋으세요. 이렇게 울퉁불퉁 이렇게 음, 노랗게 또는 발, 빨갛게 보이는 부분이 다 뼈예요. 이렇게 된 이유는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주사를 맞으면서 뼈가 녹아버렸어요. 수술 전 사진이랑 후 사진이 너무나 달라서 좀 놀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테로이드란 게 좀 무서운 주사고 주사를 가지고 끌고 가려고 하는 경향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당연히 뭐 선생님 자신이 있고 치료가 된다고 생각하니까 끌고 가신 분이 거의 대부분이긴 하시지만 정말 극소수의 선생님들이 그냥 아프지만 않게 하려고 스테로이드를 계속 쓰다가 안 되니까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한두 번에서 스테로이드의 치료가 안 되는 분은 스테로이드로 치료가 안 된다는 분이라 더 이상 그런 치료를 고집할 필요가 없고 더 이제 좋은 치료나 가능성 있는 치료를 권유를 하시는 게 맞고, 환자분들도 아, 이걸로는 더 이상 안 되는 거구나 생각하시고 미련 없이 조금 더 큰 병원으로 가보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. 처음 수술했을 때 사진을 보면 흰색 연골이 거의 보이지 않아요. 지금 저희가 보이는 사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뼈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옆에 보면 후방골 기시부 파열이라고 해서 아주 중요한 부위가 같이 끊어져 있었어요. 이 환자분은 이 후방골 기시부 파열이라고 하는 것들 때문에 통증도 심하고 아픈 게 낫지 않는데, 이거는 봉합을 하거나 해서 붙여줘야 되는 그런 게 필요해요. 주사로 절대 조-, 좋아지지 않는 그런 부위인데 그냥 일반적인 관절염 상태라고 생각하고 주사 치료를 계속 하다 보니 찢어진 부위는 붙지 않고 주사 때문에 연골은 다 녹아버리고 심해서 이제 뼈까지 녹아버리는 아주 최악의 상태를 가지고 병원에 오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했던 수술은 이중절골술이라고, 좀 제일 안 좋은 분이 이중절골술이라고 하는 수술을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, 그 이중절골술하고 반월상 연골판 후방 골기시부 파열의 봉합술이라고 하는 걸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일 년 반 정도가 지났어요. 환자분이 어, 지금쯤 이제 자기는 핀을 뽑을 여건이 되신다, 시간이 되신다 해서 지난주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했고, 지난주 결과 사진들입니다. 보시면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릴 텐데, 처음에 이제 보여드리는 이 사진이 예전에 그 황토빛 노랗게 살색처럼 보이는 핑크색처럼 보이는 뼈가 드러났던 부위가 다 연골이 이제 재생된 상태입니다. 두 번째 부분은 이 후방골기시부 봉합을 했던 부위를 어, 다시 봤던데 그게 붙어 있는 부위입니다. 붙어 있는 부위가 명확하게 있고, 저희가 이제 이거를 당겨서 딸려오나 안 딸려오나 강도까지 검사를 했는데 강도도 아주 전혀 딸려오는 거 없이 완전 유합이 됐습니다. 일단 지금 이렇게 사진들을 몇 가지 보여드렸는데 전반적으로 너무 많이 좋아져서 저희도 일단은 깜짝 놀라기도 했고 환자분도 상당히 기뻐하셨고, 제 예상은 십 년 이상은 네, 본인 걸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